안녕하세요. 아이라벨 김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재질의 라벨지를 이용하여 만든 네임 스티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은 학용품의 이름표부터 넓게는 제품에 부착되어 있는 라벨은 모두 네임 스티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임 스티커는 부착물의 이름을 표현해 주거나 소유주를 나타내는 역할을 합니다. 활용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학용품에 붙어있는 이름표는 너무나도 대표적인 네임 스티커입니다. 흰색 라벨지도 좋지만 좀 더 눈에 띄고 화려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홀로그램 라벨지인 샤방샤방도 추천해 드립니다. 네임 스티커는 주방에도 단골로 사용됩니다. 소스 용기나 저장 용기에 부착하는 라벨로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물과 접촉이 많은 주방이라면 방수 재질의 라벨지를 활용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작은 부품이나 소품 등을 수납하는 부품 상자에는 이름표가 필수입니다. 때때로 상자의 내용물이 바뀌게 되면 라벨지도 바꿔야 합니다. 시치미 라벨지를 사용하면 떼어내기도 쉽고 부착한 곳에 잔여물이 남지 않아서 편리합니다. 네임 스티커도 사용하는 상황이나 장소 등을 생각해서 라벨지를 선택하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재질의 라벨지는 아이라벨 홈페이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